야,
왜?
너 진짜 여기서 일할 거 아니지? 돌아갈 거지?
여기가 내가 있을 곳이다. 쓰레기에게 어울리는 곳이지.
너 말이야. 자꾸 그렇게 자기 자신을 깎아먹어서 좋을 게 뭐야?
헛된 꿈을 꾸지 않게 된다는 점이 좋지.
완전 망가졌네.
원래 자리로 돌아온 것뿐이다. 지금까지는 좋은 꿈을 꾼 셈이지.
나 간다. 가서 녀석들한테 말할 거야. 네가 여기서 인생을 망치고 있다고.
어머나, 그렇게는 안 되는데.
안 되면 어쩔 건데. 내 발로 내가 걸어 나갈 건데?
아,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? 들어올 때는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라는 거.
아, 그 얘기구만. 여기서 나가면 이곳 위치가 탄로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나가면 죽일 거다. 뭐 이 얘기야?
<laughs> 눈치가 빠른 여자는 좋네. 반할 것 같아?
참아줘. 야, 들었지? 내가 여기서 도망가면 죽일 거라네.
그래서
나 죽게 놔둘 거야?
네가 만든 문제를 나한테 가져오지 마라.
에이, 우리가 남도 아니고.
엉겨붙지 마라. 죽는다.
<laughs> 어떻게, 도망갈 거야?
아니, 지금은 좀 아닌 것 같네.
그래야지. 우리 아직 친해지지도 않았잖아.
<laughs>
자칼, 의뢰가 들어왔어. 보스가 일은 꼭 자기가 맡아줬으면 한대.
내용은
그라인츠의 무역장관 살해. 시간, 방법은 상관없음? 쉬운 일이야. 죽이기만 하면 끝. 보수는 7장.
받겠다.
그라인츠의 무역장관? 프레드릭?
어머나, 박식하기도 해라.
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알아?
모른다.
마지막 양심이라 불리는 사람이야. 그라인츠의 도덕 수준을 엄청 끌어올린 사람이라고.
그래서
그래서라니, 좋은 사람이라고, 좋은 사람.
지금은 내 돈줄일 뿐이지.
이게...
<laughs> 보기 좋네. 우리 자칼이 예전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어서.
갔다 오겠다. 이틀 뒤면 돌아올 수 있을 테니 돈이나 준비해놔.
못 가.
비켜라.
제 발로 시궁창으로 기어들어가려는 꼴을 나보고 보고 있으라고. 못 가.
어머머, 이건 또 완전 예상 밖이네. 어떡할 거야, 자칼?
간단한 일이군. 앞을 막는 건 다 죽여서 없앨 뿐이다.
뭐? 스톱! 너 진짜...
자칼, 안 죽일 거야? 아, 이거 영 시시하네.
이것들이 진짜...
자칼,
뭐냐?
죽여.
거절한다. 내 칼을 더럽히고 싶지 않군.
이곳 위치가 알려지면 끝이야. 네가 하루 종일 붙어있을 게 아니라면 죽여.
그럼 간단한 얘기군. 내가 하루 종일 붙어있겠다.
장난해? 그게 가능할 것 같아?
크라울 크로우에 넣어라.
아, 어머, 농담도. 저런 좀도둑을 뭘 믿고 크라울크로우에 넣어?
좀도둑.
실력은 확실한 녀석이다. 내가 키우도록 하지.
아, 질투나네. 자칼이 이렇게까지 남을 위한다니. 축하해. 사랑받아서 좋겠네.
그 더럽게 고맙네요.
그런데 있지. 간단한 일이 아니라서 말이야. 우리 회사 보기보다 엄청 까다로운 회사거든. 보스한테 한번 물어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. 예, 보스. 다 들었죠? 그렇다는데요. 응? 응, 응. 에이, 그걸 어디다 쓴다고 그래요. 아, 알았어요. 보스가 그렇게 말하면 어쩔 수 없죠. 자칼, 저 여자 팔을 잘라.
어?
그러면 인정해준대. 저 여자 크라울크로우에 들어오는 거.
유치한 장난질에 어울릴 생각은
장난하는 거로 보여? 잘라. 안 그러면 저 여자 누가 죽이든 죽일 거야. 보스가 죽일지도?
야, 진짜 할 거 아니지? 야! 대답해! 진짜 할 거냐고! 나 너 죽을 때까지 원망할 거야.
미안하다.
멍청아. 사과하지 마.